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4장이에요. 사도행전 4장은 사도행전 전체가 그런데 성령이 충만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예요. 2장도 그렇고 3장도 그렇고 4장도 그래요. 그리고 앞으로도 쭉 마찬가지고. 5장은 좀 특별하게 성령을 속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고. 한번 4장 읽어보고 4장에 나타난 성령 충만했을 때 드러나는 것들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4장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을 알고 또 병나은 <coughs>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나은 사람이 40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 뜻으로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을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예, 4장에 나오는 성령 충만했던 모습은 담대한 모습이었어요. 사실 베드로에게 바리새인들이나 이 산헤드린 공회원 사람들은 껄끄러운 사람들이거든요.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죽이고 자신들을 핍박하던 사람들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을 만나야 해요. 만나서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만나서 우리가 껄끄러운 사람 만나면은 뭐부터 나오죠? 감정부터 나오죠. 아, 불편해. 아, 싫어. 왠지 욕해주고 싶고 비난하고 싶고 뭔가 상처 주고 싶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베드로가 거기서 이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아요. 상처를 주지 않고 자기가 믿는 바를 담대히 얘기해요. 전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베드로가 그들을 비꼬지 않았어요. 베드로가 그들에게 욕하지 않았어요. 그저 믿는 바를 담대히 얘기했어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은 좀 만나기 힘든 사람이 있어요. 같이 하기 어려운 사람. 저도 있어요. 그게 참 우리 인격의 용량에 때문에 그런 건데, 그 만나기 <clears throat> 힘들고 같이 하기 어려운 사람에게 담대하게 내가 할 말을 찬찬히 얘기할 수 있는 능력. 특히 하나님 나라, 곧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믿음을 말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성령 충만의 결과라고 4장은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또 그것을 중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4장 몇 절이냐? 여기 31절 보니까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또 29절 보니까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담대히가 두 번이나 나와요.
그 담대히란 게 뭐 나 싫어하는 사람에게 이거 막 전하는 그런 능력이 또 될 수 있겠지만 껄끄러운 사람, 말이 안 통할 건 그런 사람에게도 차근차근하게 내 믿는 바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죠. 이건 참 위대한 능력이에요. 이게 교회 밖에서도 위대한 능력이고 또 교회 안에서도 참 관계가 어려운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힘든 사람. 그 사람에게 근데 같은 믿음 안에 있어요. 같은 믿음 안에 있는데 같이 하기는 싫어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바를, 내가 원하고 또 내가 얘기하고 싶은 바를 내 감정을 섞지 않고 차근차근하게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이죠. 이거 뭐 성숙함이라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이렇게 교회 안이든 교회 밖이든 불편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대화할 때 뭐 성령 충만 간구해 보세요. 아, 만나기 싫다. 아, 하기 싫다. 이렇게 한 게 인지상정인데, 로켓단 말대로 인지상정인데 한번 그래도 구해보세요. 성령 충만함 구해보시고 내가 믿는 바, 또 내가 해야 될 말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했다. 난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얘기해 본다면은 거기서 성령의 역사가 있지 않을까요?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더더욱 그렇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사도행전 4장 보시면서 또 주 안에서 인사이트를 구하시고 통찰력을 구하시고 또 말씀 묵상하시면서 오늘 어디죠? 아직 나 묵상을 못해서 아직 묵상 구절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그 은혜가 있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꼭 기도하세요. 말씀은 기도로 이어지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허망한 소리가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읽으면서 적용점 찾았다면 꼭 기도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성령 충만하였을 때 자신이 싫어하고 껄끄러운 사람들 앞에서 믿는 말을 담대히 얘기했던, 또 담담히 얘기했던 베드로를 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이런 지혜가 있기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충만함이 있기 원합니다. 또 우리에게도 이런 담대함이 있기 원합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쉬운 사람도 있고 어려운 사람도 있을 건데 그들 가운데서 대화할 때 충만하게 하사 담대히 또 담담히 얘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